선, 서. 하나, 나는 국민의 건강 증진과 장애 예방을 위해서 항상 노력한다.
로서 정말 정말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 후배님, 교수님들 모두 다시 한번 삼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작 단계에서 저에게 도움을 많이 주셨던 최성경 교수님께 다시 한번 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어, 제가 듣기로 이번에 마산대학교 물리치료학과가 삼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들었는데 너무 뜻깊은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뜻깊은 날에 제가 조금이나마 함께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영광스럽습니다. 마산대 물리치료 화이팅! 안녕!
뭐냐면 어, 마산에서도 약간 외곽 지역인 이 용담골이라고 하는 골짜기에 여러분들이 삼 년 동안 많은 노력을 했고 또 곳곳에 여러분의 많은 추억을 남겼고.
운동이고요. 이제 저희가 맨 첫 번째로 측정한 알오엠은 이제 dorsiflexion과 plantar flexion 측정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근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 목적입니다. 저희 연구에서는 지알에프를 직접 측정하지
따른 거리의 양을 한 거죠.
네.
근데 그거는 어, 지알에프보다는 오히려 어, 개인의 그 다리 근육이라든지 관절의 조건들이 더 많이 반영됐을 것 같은데.
어, 저희가 처음에는 이제 지알에프를 직접 측정해서 이제 발가락으로 push-off를 할 때 되는 걸 처음에 하고 싶었는데 이제 학교에 있는 힘판을 사용하기 이제 현실적으로 어렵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대체적으로 간접적으로 측정하기 위해서 이제 내재근 훈련을 했을 때 지알에프가 향상된다는 선행 연구들을 근거로.